요 에그제이드 드라이버에 요 새로운 가샤트, 요 테들퀘스트랑 뱅뱅 슈팅 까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열어주면 위에 이런 게 다 있어요. 그래서 먼저 한번 빼볼게요. 먼저 테들퀘스트 가샤트와 요 뱅뱅 슈팅 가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뺀 테들퀘스트 가샤트부터 해볼게요. 일단은 빼주고, 오, 껴볼게요. 와, 소리 대박인데? 테들퀘스트 가창 레벨업 해볼게요. 와, 대박이고 소리 뭐라뭐라뭐라뭐라 인 소리. 그 다음에 뱅뱅 슈팅. 와, 이거 살려고 이거 내가 다 채워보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신. 대변신.
민규가 안 뜯어지잖아. 저거 아까 칼로 해야지.
그 다음에 D로 한번 해볼게요. 테들퀘스트 가죠.
칼로 할게. 칼로 보여줄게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아, 조심할게.
이 소리 뭐야? 그 다음에 뱅뱅 슈팅 간다. 가샤토. 열고
해야지 엄마가 여기다 갖다 놓자.
좀만 기다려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